안녕하세요, 무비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<laughs> 이 컨텐츠 기획을 정말 오래전부터 했었던 건데 계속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오늘 드디어 찍게 되는 바로 피어싱 구멍 닦기 시간입니다. 피어싱 구멍 닦기가 웬 말이냐? 제가 진짜 피어싱이 엄청 많잖아요. 그리고 이게 다 굉장히 오래된 것들이거든요. 근데 한 번도 그 피어싱 구멍 있죠? 거기는 사실 닦을 일이 없고 닦지도 못하고 그렇잖아요. 근데 아주 옛날에 유튜브에서 본 적이 있었던 피어싱 홀 클리너라는 제품이 있어요. 그때 당시에는 일본 제품밖에 없었거든요. 근데 짜잔! 국내에서 나온 피어싱 홀 클리너인 거예요. 아니, 한국에서도 이런 걸 만들었다고 하고 제가 바로 샀는데 산지 진짜 엄청 꽤 됐거든요. 근데 아직 <laughs> 영상을 안 찍어가지고 한 번도 안 깐 상태입니다. 여기 적혀져 있는 게 피어싱 홀의 냄새와 노폐물, 이물질을 깨끗이 클렌징합니다. 민감한 피부를 진정시켜주는 병풀 추출물을 함유하여 피부를 산뜻하게 가꿔줍니다. 이게 피어싱이나 귀를 뚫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피어싱을 갈아 끼울 때나 아니면 여기를 조금만 만져도 그 오징어 구이 냄새가 엄청 진동을 해요. 근데 그게 고름 냄새일 거예요. 좀 살짝 이렇게 얘기하니까 좀 많이 더럽긴 한데 그거를 좀 완화시켜주고 그리고 그냥 좀 깔끔해지니까. 그래서 오늘은 귀 피어싱들을 몽땅 다 빼서 완벽하게 클렌징을 하고 뭔가 씻어내는 영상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사실 여러분 촬영날 기준 내일 쌍꺼풀 수술 재수술을 합니다. 제가 히피펌 영상 마지막 엔딩 때 쌍꺼풀이 풀렸다고 말을 했던 적이 있었는데 많은 분들이 그거 재수술 해야 된다, 자기도 그랬다, 그거 풀린 거 맞다 이렇게 해주셨거든요. 지금은 또 멀쩡한데 이 주에 한 번씩, 일 주에 한 번씩 이렇게 풀리더라고요. 그래서 상담을 갔다가 결국에 예약을 해서 내일 수술을 하는데 수술대에 오르려면은 일단 몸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빼내야 되거든요. 내 몸이 아닌 것들은 다 빼야 돼. 그래서 손톱도 완벽하게 떼낸 상태고 이것도 아세톤으로 빡빡빡 다 지웠고요. 피어싱도 다 빼야 되는데 그래 다 빼야 되는 김에 요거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오늘 한번 요 콘텐츠를 찍어보려고 합니다. 쌍수에 대해서는 제가 내일 쌍수 재수술 브이로그를 또 <laughs> 찍을 계획이니까 그 영상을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렇게 박스를 까니까 어, 요게 그거예요. 피어싱 구멍으로 들어갈 실들. 요게 아마 클렌저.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있어요. 이게 이어스틱이 백 개가 들어있어요. 그러니까 엄청 많이 <laughs> 쓸 수 있는데 제가 아마 귀 피어싱이 열하나 있네, 열하나. 저처럼 피어싱이 아주 많아도 이걸 한번 사면은 최소 열 번을 닦을 수 있다는 사실. 제일 첫 번째로 어떤 작업을 해줘야 되냐. 당연히 피어싱들을 다 빼야겠죠? 빼는 것도 일이고 끼는 것도 일이고. 그래서 저는 피어싱을 뭐 교체하거나 빼거나 뭐 이런 일이 있을 때 그냥 손가락으로 하면은 이게 피어싱들이 엄청 미끄러워가지고 잘 안 돌아가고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손가락 장갑이거든요. 이건 다이소에서 제가 구매를 한 건데 실리콘 손가락 장갑, 라텍스, 라텍스. 그래서 요거 그냥 천 원짜리 사놓으면은 피어싱 이렇게 많이 하시는 분들은 요거 진짜 꿀템입니다. 그래서 저는 요거를 이렇게 내 손가락에 껴주고 제거 작업을 먼저 할게요. 피어싱 샵에서도 요거를 항상 끼고 시술을 하거든요. 그래야 피어싱이 안 미끄러져가지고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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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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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됩니다. 아, 그리고 지퍼백도 하나 준비해서 여기에다가 피어싱들을 담을게요. 왜냐면 내일 또 수술이 끝나면은 또 피어싱을 껴야 되니까. 하나씩 볼이 진짜 잘 돌아가요. 이걸로 하면 미끄러지지도 않고. 으, 더러워! 이게 오래 꼈다가 사실 피어싱 하나 끼면은 중간에 뺄 일이 진짜 많이 없잖아요. 오래 있다 보면은 살 속 고름들이 여기 막 붙어 나오거든요. 나 너무 더러운 사람 같아. <laughs> 이렇게 두 개. 으! 이게 그 냄새야. 그 오징어 냄새. 제 피어싱 영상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 컨텐츠를 원하셨을 거예요. 제 친구 효민이가 항상 제 귀를 보면은 진짜 다 빼가지고 진짜 빡빡 닦아주고 싶다고. 볼 때마다 막, 막 드릉드릉 막 진짜 막. 아, 이건 링으로 돼 있어가지고 아, 이거 좀 힘들겠는데? 저 오늘 이거 못 빼면은 이따가 홍대 가서 빼러 가야 되거든요? 당장 내일이어가지고 오늘 안 빠지면 안 돼. 와, 거울 보고 간신히 뺐어요, 진짜. 너무 쬐끔해가지고 링이. 그리고 여기는 이너 컨치. 이것도 살짝 안쪽에 있어가지고. 완료했고요. 마지막 요 사선. 와, 그냥 봐도 진짜 더럽죠? 귀. 아, 미쳤나봐. 여기랑 여기 위에 빼주면 돼요. 밑에 볼 뺐고, 어, 어. 저 사실 피어싱 샵에서 이걸 그냥 다 빼고 올까 생각했는데 너무 번거로워질 것 같아가지고 이러고 요거는 이렇게 뺐다가 이렇게 빠졌습니다. 미쳤다. 생귀. 어, 더러운 것 같아. 반대쪽도 작업 시작합니다. 으. 아! 진짜 이거 역대급이다. 안 보일 것 같아. 그다음에 이거는 쉽지. 마지막 별존.
손도 엄청 약간 장갑이 더러워졌어요. 자, 이렇게 하고 일단 물티슈로 좀 닦아줄게요. <laughs> 물티슈로 한번 일 차 세척 작업. 아우, 퍽! 원래 이것도 약간 알코올, 그런 알코올 swab? 이런 걸로 하려 했는데 너무 따가울 것 같아가지고. 여러분 속이 시원하신가요? 와, 뭐가 엄청 나와. 막 고름 같은 거 안에 있던 거. 으아! 귓볼이 제일 더럽다. 왜냐면 다른 데는 뼈 부분이어가지고 안에 그렇게 막 고름 이런 게 잘 안 나오거든요? 근데 귓볼이 살 부분이어가지고. 보이시나요? 안 됐죠? 여기는 더 많죠? 헉! 이건 뭐야? 뭐 딱지 같은 게 있는데? 아, 냄새! 아, 오징어 냄새! 오징어 냄새 진동하기 시작했어요, 여러분. 자, 이제 대망의 홀클리너 시간입니다. 요 스틱을 요 클렌저에 이 초 동안 담갔다가 빼서 이렇게 통과를 시켜주는 거거든요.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초록색 부분은 좀 딱딱한 부분이어가지고 여기로 이렇게 통과를 먼저 시키는 거고, 이 부분은 클렌저에 이렇게 담갔다가 빼주는 용도. 한번 해볼까요? 첫 번째, 귓볼부터 이쪽부터 해줄게요. 요거를 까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, 이. 얘네가 실이 불었어요. 실이 좀 두꺼워졌죠? 귓볼에다가 넣습니다. 이렇게. 어, 닦인 건가? <laughs> 여기는 약간 진짜 클렌징 폼 그런 냄새 나요. 한번 다시. 어, 뭐 닦인 거겠죠? 살짝 뭔가 따갑거나 이런 거는 전혀 없고 진짜 좀 약간 닦인 느낌이 나긴 해요. 좀 약간 시원하고 뭔가 살짝 개운한 느낌? 이거 다 하면 진짜 좀 개운하겠다. 다시 실을 뽑아가지고 한꺼번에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랑 뒤에서 이거를 음, 오, 시원해. 오, 괜찮은데? 이게 실이 살짝 불면서 조금 두꺼워지거든요? 그러면 이 구멍을 아주 스무스하게 뭔가 이렇게 지나가는 느낌? 근데 여기에 주의사항이 뭐라 적혀있냐면 귀걸이 또는 피어싱 구멍을 뚫은 지 오 개월 미만이 되었거나 크기가 작은 구멍에는 사용을 자제해주세요. 그러니까 오 개월 이상, 거의 그냥 반년 이상 정도 된 구멍에만 사용해달라고 이렇게 적혀있거든요. 그리고 그 다음은 tragus 가겠습니다. 재밌는데? 집에서 이거 혼자 하고 있기 괜찮은 것 같아요. Tragus 이거는 제가 열세 살 땐가 뚫어가지고 십이 년 된 tragus거든요. 이렇게 해서 아, 왜 안 나와? 아!
이렇게 뻑뻑하지? 다음은 이제 여기랑 헬릭스 남았거든요? 들어가겠습니다. 등등 드르등 inner conch 통과되셨고요. 마지막 헬릭스 됐다. 동시에 슈. 여기는 모두 홀 클리너가 끝났습니다. 근데 진짜 전체 다 하잖아요? 그러면은 약간 좀 시원하면서 화하다기보다는 진짜 시원! 시원하면서 뭔가 쿨링감이 돌면서 개운해지는 느낌이에요. 구멍 하나하나가 뭔가 싹 시원해져. 괜찮은데? 자, 반대쪽 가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귓볼 들어갑니다. 오케이. 두 번째 귓볼. 잘 들어간다. 오래된 것들이어가지고. 여기 한 번에 다 해볼까요? 여기 쑥. <laughs> 그리고 inner conch. 아, 한 번에 다 해보자. 너무 재, 너무 괜찮은데? 어우, 시원해, 시원해. 마지막 별존. 다 꽂았어요, 여러분. 한번 빼보겠습니다. 이거 한번 잡아, 잡아야 되나, 이렇게. 오. 그리고 귓볼 두 개. 이게 이런 게 많이 닦이네. 여기 까만 거 있죠? 피어싱에 묻어가지고 까매지는 것들이 조금 옅어졌어요. 그리고 여기에 그런 게 막 묻어나와요. 살짝 까만 부분들이. 여기도 까만데 한 번 더 해야겠다. inner conch가 좀 많이 까매지는 것 같거든요? 여기 inner conch 까만 거 보이시죠? 구멍이 커서 그런가? 어. 완전 개운 그 잡채. 여기 이렇게 보이시죠? 까만 거. 요런 게 나왔어요. 그러니까 진짜 많이 클린해지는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. 아, 이거 기분 좋다. 피어싱 저처럼 많아가지고 막 냄새 <laughs> 냄새나고 그러시면은 한번 좀 해보시는 거 좋은 것 같아요. 이거 냄새가 진짜 좋다. 스킨케어 냄새나요. 코는 이거 하기 좀 그럴 것 같아가지고, 왜냐면 코는 이렇게 냄새가 너무 직방으로 와가지고 여기는 안 할 것 같고, 이거는 내일 아침에 수술하기 직전에 빼고 가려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몇 년 만에 라는 말도 없어. 진짜 처음으로 <laughs> 제가 피어싱을 처음 뚫었을 때가 열두 살 때였으니까 왼쪽 귓볼 하나가 저의 첫 피어싱이었거든요. 그때 이후로 난생 처음 피어싱 홀을 청소를 했던 거니까 십삼 년 만에 피어싱 구멍들을 모두 닦아봤습니다. 음, 저는 생각보다 괜찮았어요. 사용감이라던가 그런 것도 괜찮았고, 홀 클리너를 사용하고 나서 뭔가 진짜 싹 시원해지면서 진짜 깨끗해진 느낌?
오징어 냄새도 진짜 많이 사라졌다. 원래 이렇게 잠깐만 이렇게 만져도 오징어 냄새 진동했거든요. 오징어 냄새 많이 안 나는데? 진짜 이거 좀 괜찮은데요? 자극적인 게 전혀 없어서 깔끔하게 피어싱들을 관리하고 싶으신 분들께 진짜 추천드리고 싶고, 국산 제품이어서 좀 더 믿고 사용할 수 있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경기도 군포시에서 제조가 되고 있네요. <laughs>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내일 수술을 잘 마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이 영상 다음 영상이 수술 브이로그이지 않을까 싶은데요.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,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